안녕하세요. 롯데부동산입니다. 석문역 예정지 인근 토지 매매 소식입니다. 석문역 삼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삼화리 계획관리지역이며 총 여섯 개 필지입니다. 또 다른 필지는 농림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이며 혼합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각 필지별로 매매 가능하며 일괄 매매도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총 여덟 개 필지이며 필요하신 부분 말씀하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 미리 전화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필지별로 지목이 상이합니다. 전답 임야 목장용지 잡종지이며 인근 석문역 예정지와 삼 킬로미터이며 석문산업단지 현대제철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필지별 매매도 가능하고 일괄 매매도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부분 선택 매매도 가능하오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국가산업단지에는 한국가스공사 공사 중에 있으며 엘지화학도 공사 중에 있습니다. 공장 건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산단입니다. 석문역 인입철도 합덕역이 연말에 개통 후 착공한다고 합니다. 대산까지 공사 계획이 잡혀 있어 인입철도는 사람 수송을 위하여 설치되는 철로는 아닙니다. 계획에는 인구가 늘고 필요에 따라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건 불확실한 이야기인지라 현재 계획된 부분은 산업철도입니다. 해당 토지와 인근 바닷가가 가까워 전원생활이나 캠핑장 또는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며 필요한 필지만도 매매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인근 외옥마을, 장고항, 도비도 등 교통이 빠르고 이동 가능한 곳입니다. 주변이 조용하고 독립적으로 떨어진 위치입니다. 애견카페, 캠핑장 적극 추천드립니다. 해당 토지에는 축사 건물 및 농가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을 개량한 사업이나 생활도 가능할 듯 보입니다. 해당 토지 대략 경계입니다. 자세한 경계는 영상 후반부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필지별로 내용이 복잡하여 영상 후반부에 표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평당 가격, 개별 필지별로 면적 정리해 놓았습니다. 표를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으로 사용하고 있는 두 개 필지만 안내 드리겠습니다. 칠백사십일 평, 육백팔십 평이며 총 천백, 천사백십팔 평입니다. 영상 후반부의 필지이며 농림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면적이 작아 농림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 현대제철과 석문산업단지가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근거리에 위치하여 전원생활, 출퇴근도 아주 용이한 곳입니다. 현대제철 부엌공단 아산산단까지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곳입니다. 소아가시 또한 이동이 편리합니다.
주말에는 인근의 해루질이나 조개잡이, 체험 등 많은 관광객이 오는 곳입니다. 글램핑장이나 캠핑장을 운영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인근에 숙박시설이 부족하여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플라밍고 씨씨 리조트 운영한다고 했지만 현재는 답보 상태입니다. 관광객과 인근 골프장 이용객만 해도 수요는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해당 표는 여섯 개 필지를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지목도 다양하고 면적도 서로 상이합니다. 일괄 매매 우선이며 필지별 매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롯데부동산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객의 입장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농림지역은 별도로 표는 없습니다. 별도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